자, 한반도 정세 얘기를 하겠습니다. 통일부가요, 북한, 돈도 없는데 돈 맨날 없다고 하고 <laughs> 진짜 세수 부족이라더니 북한 인권 예산은 2배로 늘렸어요. 보니까 이게 지금 사업 예산을 올해보다 114.7%를 늘렸다는 거예요. 124억 원. 그리고 북한 인권센터도 건립을 하고 여기 106억이 쓰인다고 하고요. 북한 인권 관련 온라인 강의와 서적을 제작하는데 4억 3천만 원 이런 배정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은 전체적인 통일부 예산은 아마 줄었을 겁니다.
줄었습니다.
그리고 남북협력기금 관련한 예산도 5.5% 감소를 했어요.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북한 인권 문제와 관련한 예산만 폭증을 한 겁니다.
아, 그래요.
근데 사실 그것도 이 북한 인권 센터 이거 건설하는데
네.
거의 대부분.
네, 전부 쓰겠다는 거고 이게 총 260억을 책정을 해놨더라고요.
여기에 지금 희림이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희림 아시죠? 김건희 그 코바나 콘텐츠 세 번 후원했다는 그 업체. 그 업체가 지금 모든 공사에 껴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도 잘 봐야겠다 생각은 들더라고요.
네, 여기서 또 돈 뜯어내려고 하는 것만.
아니, 그 독립기념관장 뉴라이트 김영석이 예전에 통일부에서 하는 대북지원 보조금 5억을 부정수급해가지고 법원에서 이제 유죄 판결 받은 거 아닙니까?
<laughs> 맞다, 맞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북한 인권 관련한 이런 사업들을 추진하면서 이런 부정부패한 자들이 돈을 이렇게 따먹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통일부에 진짜 눈먼 돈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네.
그런데 이거를 인상을 시켰다는 겁니다. 지금 국가 재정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데 불구하고요.
뭐 건전재정 얘기하더니 여기서 돈이 줄줄 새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너무 황당한 거는 태영호 책을 배포 도서로 지금 검토하고 있대요. 뭐 국민분들이 지금 태영호에 대한 분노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 태호, 더럽게 챙겨주네, 진짜, <laughs> 태영호, 진짜.
야, 저렇게 뽀찌까지 챙겨주면 <laughs>
아, 진짜. 책도 팔아주고, 민주평통 사무총장에도 꽂아주고. 참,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챙겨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런 반북 인권 공세가 상당히 거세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탁구 대표팀이 남북이 굉장히 훈훈한 셀카를 찍어서 온 국민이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
그런데 박충권인가요? 하는 국힘당 의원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네, 뭐 아오지 탄광이 어떻고 저떻고
탈북자 출신입니다. 무슨 핸드폰을 처음 봤다느니 뭐 이런 얘기하고 있더라?
네, 뭐 혁명화를 해야 된다느니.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 다 사실관계가 아닌 이야기들을 막 반복 공세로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관련한 이런 예산이 늘어나는 문제, 뭐 이런 발언들이 계속되는 게 윤석열이 언급했던 그 8.15 독트린인가요? 그거의 연장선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이 선전공세인데 그 중에 하나는 북한을 악마화하는 거죠. 북한은 점령당해야 되는 나라로 계속 그거를 설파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일본을 찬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본이랑 손을 잡고 지금 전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교육 선전 세뇌 공세가 전방위적으로 시작됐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뉴스가 있었어요. 지성호라고 이 사람도 이제 탈북자 출신 국회의원이었죠.
함북 도지사에 임명이 됐다는데 이게 북에서 도지사에 <laughs> 임명이 된 게 아니고요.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이북 오도청이라는 게 있어요. 정말 <laughs>
이 눈먼 돈 챔피언입니다, 여기가. <laughs>
대단하더라고요. 조사한 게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시죠.
아, 조사한 건 없습니다.
아니 여기가
없습니까? <laughs> 느낌적으로 아는 거예요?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예전에 봤었습니다. <laughs>
2015년부터 2023년까지 한 9년 동안 이북 오도위원회에 지출한 예산이 813억 원에 달한대요.
야, 이 정도면 뭐 통일부 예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이 곳이 뭐라는 곳인지 우리 국민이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리고 이북 오도위원회라는 거 하는 게 실제 그 북한에 있는 행정구역을 우리가 관할할 수가 없는데 이 많은 돈이 어디에 쓰이고 있냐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운영비랑 인건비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겁니다. 운영비 40%, 인건비 41%.
다네요.
그러니까 이 80% 가까이를 정말 눈먼 돈으로 함북도지사 하는 사람들, 뭐 거기 일하는 사람들 다 챙겨주는 거 아닙니까?
네.
여기서 솔직히 할 일이 뭐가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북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 도지사 연봉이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만데?
8억이에요, 8억. 그러니까
와.
와.
차관급 대우를 받는다는 겁니다. 근데 할 일이 없으니까 업무 실적도 없을 것이고, 그리고 이북 오도위원회라고 하는 것의 기본 성격 자체가 북한을 흡수 통일하게 되면 거기에 해당 지역에 가서 행정 업무를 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북 오도위원회의 존재 자체가 굉장히 반통일적이고 적대적인 성격의 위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임명되는 사람들이 지성호만 봐도 아시겠지만 무슨 뭐 대단한 사람들이 임명이 되는 게 아니고요. 탈북한 사람의 친인척들이 주로 임명이 되거든요. 여기 막 면장도 뽑고 막 그래요. 동장도 뽑고 그런 거를 다 임명을 해놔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나중에 흡수통이 되면은 막 함북도 가서 자기 막 그 지방 그 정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말한 대로 예산을 지출을 해가면서 연봉 8억을 주면서 계속 대우를 해주고 있다는 거잖아요. 뭐 전용 차도 주고 막 그러더만.
그리고 사실 우리가 우리 도지사들 다 우리 손으로 뽑지 않습니까? 국민이 투표해서 선출을 하고 그것에 맞는 공직을 맡기고 또 비용 지출도 하게 하는 건데 이 사람들 우리 국민이 뽑은 적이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북한 주민이 뽑은 적이 있어요?
흡수 통일 돼도 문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뽑은 사람이 저기, 여기서 임명된 사람이 저기 가서 어떻게 도지사를 하냐고요. 그럼 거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무슨 정당성과 명분이 있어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로도 선출되지 않은 도지사가 뭘 할 수 있냐는 겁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진짜 관변단체 만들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임명된 사람들이 뭘 하겠습니까?
근데 지성호가 했던 그 인터뷰 중에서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었어요. 탈북자 성공 사례를 더 많이 노출해야 된다. 뭐 이러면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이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고 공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단순히 유튜브 공간에서 선전하는 문제만이 아니라 탈북을 잘할 수 있게 어쨌든 돕자라는 취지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럼 이게 기획 탈북을 조작하고 협력하고 이럴 가능성도 농후하다는 거죠.
네.
그럼 북한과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으로 번질 수 있다.
저는 지성호 인터뷰 보셨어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기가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을 때 북한 민심이 한번 난리가 났대.
자의식 과잉이에요 지금 이 사람.
네.
<laughs> 당시 북한 당국은 그 충격에서 벗어나고자 나를 <laughs> 변절자와 배신자로 칭하며 민심을 분노로 돌려서 체제를 유지했다는 거야. 지성호 때문에 체제가 무너질 뻔한 거야, 북한이.
아니 근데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냐면
<laughs> 진짜 약간 과대망상증의 환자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이런 환자가 어떻게 국회의원까지 했냐고요 지금.
아니 지금 윤석열이 북한의 자유로운 정보 유입이 안 되고 있다면서요. <laughs> 지성호가 뭐 국회의원이 됐는지 뭐 함북도지사가 됐는지 알게 뭡니까?
뭐 저도 몰랐어요. <laughs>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북한은 어떻게 알아요?
그런 주장에 의하면.
그러니까 우리도 몰랐잖아요. 저 지성호 탈북자인 것도 나중에 알았어요, 정말.
아 진짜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자기를 꽃제비 출신이라고 자기 주장을 하거든요.
제비 출신 아니에요 그냥?
<laughs> 아 진짜, 아 너무하다 진짜. 아 조롱력 진짜 엄청납니다. 그래서 북한 꽃제비들이 내가 살던 집을 <laughs> 성지순례처럼 가서 <laughs> 좋은 길을 받아온다는 얘기도 돌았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일종의 사이비 교주 같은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까 이렇게 정상적이지 않고 과대망상에 뭐 문제적인 인물을 8억을 돈을 주면서 차관급 대우를 해줘야 맞는 겁니까?
네. 아니 근데
아니 치료가 필요해 보여요. 그 마음 사업인가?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 <laughs> 근데 본인이 야 봐봐.
<laughs> 윤석열이 말한 마음이 아픈 사람들.
이게 왜 말이 안 맞냐면 자기가 국회의원 당선됐을 때 북한 민심이 한번 난리가 났다며요. 와, 저는 막 저렇게 살아야 된다. 그럼 막 얘 말에 의하면은 북한의 그런 찬양하는 사람들 다 처벌받았을 거 아닙니까?
아니죠.
근데
지성호 덕분에 탈북하는 사람이 있었어야죠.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저는 지성호를 보고 한국에 왔습니다.
아, 그 얘기를 했어야지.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민심이 난리 났는데 왜 아무도 안 옵니까?
그리고 꽃제비들이 그래서 자기가 살던 집을 막 성지순례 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다 잡혀갔어야 되는 거잖아. 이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근데 성지순례를 막 줄을 서가지고 거기서 길을 받아오는 안 잡아가요? 이거 완전 망상 아닙니까? 아무 근거가 없이 자기 마음대로 나오는 대로 짓거리면 그게 사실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이 지금 함경북도 도지사에 임명이 됐는데 저는 흡수통일을 돼도 저 함경북도로 갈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병원을 벗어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병원에 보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 정도면. 참 진짜 탈북민 중에 탈북자 중에 진짜 나쁜 짓 하고 내려오는 탈북자들도 있고 진짜 생계 때문에 내려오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모든 탈북자들에게 모욕을 선사하는 게 이런 작자들이에요. 이런 작자들 때문에 탈북민에 대한 편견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지성호 이런 사람들은 탈북자 분들이 좀 책임을 져주셔야 될 것 같아. <laughs> 하여튼 이 사람이 그 서초구에 예전에 22대 국회 때 서초구에 공천 신청했다가 컷오프 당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거 자리 준 겁니다. 하지만 쓸모가 있잖아요. 왜냐면 윤석열 정권 안에서 탈북민들은 쓸모가 있거든요. 반권, 반북 공세에 스피커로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 사람들은 뒤가 없어요. 왜냐면 본인들의 살 길은 전쟁밖에 없거든요. 북한이랑 대화하거나 협력이 시작되면은 자기네들은 죽은 목숨이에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윤석열의 이 전쟁 선동에 스피커가 돼줄 수 있는 사람이라서 지성호나 태영호 이런 사람들 계속 살려두고 주요 직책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반북 공세와 전쟁 공세 그리고 친일 공세는 사실 다 한 몸입니다. 이 반북 인권 공세가 따로 있고 뭐 전쟁 공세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일련의 흐름들이 지금 하나로 합쳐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당장 9월 초에 기시다 방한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는 아니죠. 용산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계속 한일 간에 어떤 내용들이 오갔는지 투명하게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일 행보가 가속화되는 것도 결국 전쟁으로 가고 있는 거고 반북 공세가 속도를 올리는 것도 전쟁으로 지금 이어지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예사롭지 않은 국면이다.
네.